오늘은 아, 김지원이고요. 김지원이고요. 아, 오늘은 어, 오감자 있잖아요. 이렇게 오감자가 있거든요. 오감자, 오감자가 있는데요. 어, 아, 오감자로 아 그리고 아 맞아. 준비물은 치즈, 이렇게 된 치즈이고요. 아 그리고 이거를 그 접시도 필요하고요. 이런 거 필요합니다. 이거는 천, 어, 천, 아, 천이백 원이고요. 천이백 원이고요. 자, 이거는 또 한 천, 천이백 원? 천팔백 원 이 정도 할 거예요. 저는 이걸로 세, 세 개를 샀기 때문에 삼천팔백 원이고요. 아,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접시도 필요합니다. 아, 접시에다가 저는 오감자를 풉니다. 접시에다가 오감자를 넣어줄 거예요. 치즈, 아, 원래 한 개 준비하셔도 되는데 저는 치즈를 좋아해서 두 개로 하겠습니다. 다 넣어주시고요. 음. 다 넣어주세요. 없을 때까지. 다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이 치즈를 이, 이 치즈하고 이렇게 까줍니다. 응? 뿌려놨죠? 이렇게. 음, 자, 치즈. 치즈를 이렇게 찢어서 찢어서 여기다가 이 정도 크기? 한 이 정도 크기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줍니다.
치즈가 다 사라질 때까지 해주고요. 또 치즈를 꺼내서 어, 팍팍하시면 좀 느끼하다 싶으면 이 정도, 하나로 이, 이 정도만 해, 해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. 저는 두께로 하겠습니다. 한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다 하시고 전자레인지에 한 일 분? 아니면 삼십 초? 아니 그, 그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저는 한 번만 먹어볼게요. 음! 맛있어요. 이게 전자레인지에 하면 녹, 녹아가지고 녹아서 나중에 녹아가지고 이렇게 할 거거든요. 이거는 다 치즈 다 한 가지 색이거든요. 제가 산 것은 한 가지 색, 그냥 한 가지 색과 그냥 하얀 치즈와 빨간색, 주황 색깔? 이 색깔? 이 색깔? 그 하얀 색깔하고 주황 색깔을 샀거든요. 좀 다를지도 모르겠네요. 딱! 남은 것은 먹으시고요. 거든요. 이제 푸고 푸고 어, 오고 네.
중에 다시 해야 되겠네요. Christmas Day. 됐거든요. 써주세요. 다 써야 되겠는데요. 치즈가 됐고요. 이렇게 그리고 됐어요. 이렇게 이렇게 됐고요. 안 된 것은 자, 전자레인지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이렇게 전자레인지를 열고 이것을 넣어줄게요. 녹고 있죠? 지금 녹고 있네요. 음! 음, 맛있겠네요. 자, 이렇게 됐어요. 뭐야? 별로 안 뜨겁네요. 한 일 분 정도? 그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아, 뜨거, 뜨거. 좀 뜨겁네요. 뜨거, 뜨거. 한번 먹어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맛있겠다. 이렇게 빨리 안 먹으면. 오. 음, 맛있어.
맛있네요. 느끼하게 보, 보이시겠지만 정말 맛있거든요. 한번 집에서 해보시면 저 좋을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남은 치즈는 부족하다 하시면 또 뿌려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이렇게 너무 부족해가지고 게다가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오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먹어주시면 되거든요. 진짜 맛있어요. 저는 치즈를 워낙 좋아해서 음! 맛있어요. 음. 그리고 음, 해보면 진짜 좋은 추억이 되고 맛있는 음식이 될 것 같네요. 그러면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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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진짜 맛있어요. 만드시면 진짜 맛있는 음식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치즈를 더 먹고 싶다고 하시면 이 오감자, 오감자에 오감자, 오감자에다가 치즈 세 개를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. 그럼 더 맛있어요. 전 두 개만 일부러 했어요. 저도 치즈 좋아하는데 세 개 하려고 했는데 좀 그래서 두 개까지만 했어요. <gasps> 치즈가 밑에까지도 있네요. 그러면 아 저는 뭐 하냐면 미니어처랑 미니어처, 그 다음에 미니어처, 그 다음에 수제 가루쿡, 아 아니 수제 가루쿡은 음, 미니어처, 어, 포핑 쿠키, 어, 음식으로 만드는 거까지 세 개 할 거예요. 그럼 바이바이.